그래, 저런 천막에서 파는 것도 되게 많았어. 근데 저 때만 파는 그, 아,
미쳤다. 학교.
누나가 99학번인데.
익숙한 얼굴들이 있네요. 하지원 씨.
오, 하지원 씨도 있고, 이호원 씨도 있고.
저분 이름 뭐였지? 김흥수 씨였나?
김흥수 씨.
김흥수.
많이 먹었는데.
그래. 아우, 저 옛날 글씨들.
저 때 가면 꼭 그 버터 케이크 생각나. 버터 케이크도 약간 생크림 케이크 나오면서 살짝 들어갔다 다시 올라오잖아요, 지금. 아!
약간 느끼한 케이크.
맘모스빵이다, 맘모스빵. 어머.
이거 진짜 옛날이다.
나 저 호빵 찌는 저 기계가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.
뜨거워서 호호, 맛이 좋아 호호, 한입 호빵.
호빵.
옛날에 그 밥통에.
그러니까.
와.
아, 이제는 이제 산업화가 되었죠.
와. 우리나라 빵, 저런 빵들도 되게 맛있어. 뭐야, 저.
이게 뭐야?
지포다, 지포.
아, 지포구나.
아, 지포 공장 또 처음 보네.
<gasps>
저것도 저 냉장고 문 열고 고르면 이모님한테 혼나.
겁나지, 녹지. <gasps> 옛날 병이다, 옛날 병.
알죠? 저 병이 주는 그 맛이 또 있어.
그래. 캔하고 병은 맛이 달라. 아니, 60년대에도 불량식품 업체 경쟁이 있었어?
부정식품, 정말 창피한 말입니다. 사람들의 식성을 틈타 놔두는 이 사회악을 속히 뿌리 뽑아야 합니다.
요즘 어린이들 가운데는 어머니가 직접 만들어준 음식보다는 인스턴트 식품이나 사 먹는 음식에 길들여진 어린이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
하루에 어머니가 만들어주는 음식을 한 번밖에 못 먹는 어린이가 전체의 43.6%였고 전혀 못 먹는다고 대답한 어린이도 10%가
이제 슬슬 엄마들도 경제활동에 뛰어드는 그런 시기였던 것
맞아.
넘었습니다.
같아.
학교 공부가 끝나서도 포장마차에 모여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떡볶이를 먹어야 하고 텅 빈 집에 돌아와서도
아무렇게나 만들어진 떡볶이.
떡볶이 장사하시는 분들 너무 속상하시겠다.
빵으로 요기를 해야만 합니다.
이 때문에 어린이들에게는 특히 인스턴트 식품이나 기호식품의 군것질이 잦아지면서 필요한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지 못해 어린이들이 풍요 속에서도 빈혈과 비만 등 건강 상태가 나빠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.
아, 750, 야, 디럭스 햄버거가 1,000원이야.
와, 만두 맛있어요?
네.
한 달에 용돈이 얼마나 돼요?
한 달에요? 3,000원.
그러면 용돈 3,000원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곳이 어디예요?
군것질.
아, 맞아, 맞아. 저 때는 진짜 엄마 밥보다 군것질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는.
맞아요. 아, 그리고 먹을 게 너무 많아, 사실.
어.
돈만 있으면 이렇게 모은 돈으로 뭐 다양한 불량식품 사 먹고 길거리 분식에 뭐 또 햄버거들.
어. 햄버거.
햄버거 그 세트 하나 탁 먹으면은 밥 되잖아요.
어.
없던 게 없던 시절이었습니다.
근데 나는 엄마한테 혼나진 않았어. 군것질 다 먹어도 집에 가면 안 먹은 것처럼 밥을 먹었어요.
그런 연기가 가능했구나.
아니, 연기가 아니라 진짜, 아, 근데 좀 그렇긴 하다.
아,
왜냐면 돈 500원만 손에 딱 쥐면 너무 푸짐하게 먹을 수 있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때 뭐 학교 앞에 팔던 불량식품이라고 불리우던 그 과자들이 생각이 나면서 아우, 추억 돋네요.
음, 음. 누나 말대로 진짜 500원만 있으면은 선택지가 너무 다양하고 여러 가지를 먹을 수 있었던 시절이었는데 아, 참.
응. 친구도 사줄 수 있어. 예.